헐, 뽑았다고? 미쳤네? 에? 너희들이 듀오지 맞지? 와, 이 미친 새끼들. 아, 욕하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학지훈이 핵일 수도 있잖아. 그래. 일단은 중립 기어 박을게요. 야, 근데 학지훈으로 핵 쓸 바엔 씨 스피릿이나 너스로 핵 쓰지 뭔 학지훈으로 핵을 써. 아니, 장난침 진짜로. 아무리 납득할라 해도 납득이 안 되는. 예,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런 거밖에 없는데. 힘을 내 알파고들아. 발전기 돌려라. 보여주나 알파고 보여주나? 이야, 이거거든. 헐, 발전기 2개 남았네. 이래도 뭐냐? 이거 할만할 것 같다는 느낌이 또 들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달려보자. Oh shit. 안돼! 한대. 그치. 말로 올라오면 때려주고요. 가로질러 올라나? 그치, 그럴 것 같았고. 내리고요. 와, 얘 막 사람 죽이겠네. 어? 이거 안 깬다고? 그럼 한 바퀴 더 돔? 깼다. 미친. 잠깐만. 비상! 헐, 애쉬한테 갔다. 이거 내가 마저 잡을게. 그러면 간다 그냥 나 파이팅! 아, 살려주고 싶은데? 빠질라나? 빠졌다. 오케이, 가자. 애쉬야 미안해. 근데 너 잘하잖아. 이거 내가 마저 돌릴게. 근데 왜 게임이 이게 굴러가는 거예요? 두 명이 뽑았는데? 이게 진짜 이상한데요? 이거 왜 게임이 굴러가는 거예요? 근데 야, AI들이 좀, 야, 좀 맛있는데 얘들 진짜로? 나 좀 다시 봤어 니들. 헐! 야! 기다려봐봐. 치료해봐봐. 너 치료도 할 줄 암? 에? 아, 뭐야? 에? 뭐예요? 어! 야, 너 AI 아니지? 야, 너 이름만 이런 거지? 너 AI 아니잖아. 맞잖아. 너 AI 아니지? 야, 탈 벗어봐봐. 너 AI 아니잖아. 너 AI 아니지? 아닌 것 같은데. 와, 뭐야 얘들. <laughs> 레전드. 아, 뭐해 돌려? 왜 안 돌려? 뭐해 안 돌려? 왜 안 돌리?
아니 이거 <laughs> 왜 나가는 건데? 아 이거 왜 나간? 어? 아 다 썼네? 아 다 쓴 거야? 아 다 쓴 거였네요? 그래서 짬 처리한 거네? 이 쉑때 짬 처리도 알아요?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인데? 얘들의 그 대단함을 알려주고 싶어. 야 그 가져오셈. 그 medikit 가져와봐. 야 그 내 거 아닌 medikit 원래? 와 뭐야 얘 잠깐만. 야! 이 도둑놈이네? 애쉬는? 야 이게 되네? 이게 왜 되는 거야? 이제 이게 왜 되는 거야? 진짜로? 오, 존나 신기하다. 레전드. 와, 애 두 명 나갔는데 이게 사네. 학지훈의 익명. Chinese 따거 형님들 아닐까? 어? 해커 who? 누가 해커인데? 뭐야 해커가 있어? 아 뭔데? 스피드 해커 who? 아 너 말고 he면 남캐 얘밖에 없잖아. 아 얘가 설마 스피드 해커라고? 어? 아니 잠깐만, 이 게임 존나 어지럽네? AI가 이 두 판을 캐리했는데 사실은 얘가 스피드 해커였고? 아니 근데 익명이고 얘도 익명이고 얘는 둘이 뽑았고 그거 뭐야? 실제 이름 달고 하는 거 나밖에 없네? 아니 데바데 이거 뭐냐? 아니 뭐 소드 아트 온라인이에요? 링크 스타트야? 근데 여기서도 반전일 수도 있음. 애쉬가 핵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우리 지훈이의 얘기만 믿을 수는 없는 거야. 항상 의심을 해봐야 돼. 그냥 애쉬가 개고수일 수도 있는 거고. 진실은 아무도 몰라. 그래서 데바데가 존나 어지러운 거야. 이게 그냥 존나 열린 결말임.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거죠. 해석은 여러분들이 하던 대로 할 수 있어요. 이건 명작이다. 진짜로. 깊게 들으면 깊게 들어갈수록 이건 진짜 데바데 문학 중 하나인데요. 존나 어지러운데 이거? Help! Help me! 아! 내가 구하러 간다. 나 우엔해, 나 우엔해, 나 우엔해. 나 왔어. 나 UNL인데. 아 이거 일로 오네.
아, 절로 가는구나. 야야야, 치료받아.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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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오해네. 그치! 이거거든? 존나 빠르죠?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죠? 이타신 점수 1등 내가 먹어야 돼요. 또 이타신 점수가 뭐가 있을까? 친구 치료해주고 구해주고 이러고 나 커버 갈게. 나 지금 당장 커버 간다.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그치! 내가 치료해줄게. 내가 치료해줄게. 막아줄게. 보호점수 보호점수 보호점수. 걱정하지마. 그냥 걱정 니은. 오. <laughs> 얘 여기 계속 돌라하네. 근데 여기 안 깔아놨잖아. 근데 오히려 이런 걸 쓰는 거예요. 진짜로. 오히려 이런 걸 쓰는 거예요. 이런 거 미리 내리면 좋아 죽죠. 직진해요. 이런 데에서 잘해야 진짜 멋있는 거 아시죠? 진짜로 이런 데서 잘해야 돼. 그러니까 이유 없이 한 바퀴 돌아요. 앞으로 나오면 개천재다. 하지만 그 정도 지니어스는 아니었지. 등잔 밑이 어둡잖아. 등잔 밑이 어둡잖아. 오케이, 보호점수 보호점수. 나한테 오는 거야? 너 감당 가능해? 너 진짜 자신 있어서 이러는 거야 지금? 너 진짜 자신 있어? 너 진짜 자신 있냐고. 이 소멸이라서 그렇지. 나도 안 넘을 건데 그러면? 나도 안 넘을 거라니까? 너 소멸이라서 이렇게 모는 거지. 라 했는데 아니네. 그러면 내가 한번 넘어줄게. 오!
아 잠깐만, 애들 치료해주고 싶은데 애들 다 건강하네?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이거거든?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일단은 치료를 받자. 무조건 내가 구해야 돼요. 무조건 내가 구할 거임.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구할 거야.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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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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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문을 안 땄어! 이 바보들아 뭐해? 아 근데 나 치료받는다. 아 내가 치료해야 되는데? 아 내가 치료해야 된다고. 아 이런 점수 필요 없다고. 야 얘들아, 우리 같이 가자. 아 근데 이걸 내가 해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내가 해야 되는데. 한 명 위에서 마세이 찍어야 돼. 한 명 마세이 찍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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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대로 달려, 그대로 달려, 그대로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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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내가 마지막에 맞아줬고. 그치, 마지막에 맞아줬고. 여기서 내가 치료 다 해주면 돼. 치료 다 해주면 돼. 치료 다 해주면 돼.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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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내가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나가지마, 나가지마. 내가 치료해줄게. 나가지 말라니까. 치료 한 번만 받. 야, 이 개. 아씨, 몰라. 일단 봐. 일단 봐봐. 일단 봐봐. 일단 봐봐. 이타심 만점 될 것 같은데? 만점 될 거야. 팩 까봐봐. 만점임. 이타심 팩 까봐봐. 아, 힐 한 번만 받아달라고. 힐 한 번만 받아달라고. 아니 힐 한 번만 받아달라고 얘들아. 존나 삭막하네 애들 진짜로. 존나 MZ야.